자, 안녕하세요, 비스트인라인입니다. 자, 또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또 강좌 영상으로 찾아왔는데, 자, 여기가 어, 바닥을 새로 했네요. 음, 보시다시피 바닥이 아주 깔끔하게 제가 좋아하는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화이트 대리석, 제가 선호하는 바닥으로 해서 그 기념으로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 알려드릴 강좌 기술 제목은 power brake입니다. 자, 파워 슬라이드라 하기도 하고요. 이 영상에 대해서는 제가 한 사 년, 오 년 전에 어, 아주 초창기 때 제가 한번 찍었었죠. 그래서 그때 생각하는 어, 파워 브레이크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아마 그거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아직 파워 브레이크가 안 되시는 분들 많죠. 어, 그럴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사 년도 돼서 이렇게 또 찍으러 왔네요. 자, 그래서 파워 브레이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자, 그때 내용도 들어갈 거고, 그 이후 과정 동안 제가 또 파워 브레이크 강습을 하면서 또 잘 되는 부분, 잘 안 되는 부분, 이런 것들이 자, 제 머릿속에 자, 데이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브레이크, 뭐 슬라이드, 이런 이제 멈추기 위한 이런 기술적인 동작은 자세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 T 브레이크, 자, 이것도 이 T 브레이크를 계속 지속적으로 가기 위해서 오른발의 중심 능력이 필요한 거죠. 자, 파워 브레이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파워 브레이크의 정지 동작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요 방향으로 밀게 되면 요렇게 중심이 잡히겠죠. 자, 그러면 이 왼발에 나의 상체 중심이 있어야 되고, 오른발은 지면을, 그렇죠, 저항을 주면서 밀려나가는 동작인 거죠. 뭐 일단 가볍게 한번 보고 어, 계속 얘기를 이어갈게요. 자, 앞으로 가서 파워 브레이크가 후, 자, 요렇게 되는 동작이죠. 자, 그래서 이 정지 동작에 대한 중심 능력을 먼저 키워야 됩니다. 뭐 무수히 여러 어, 방법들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좀 간결하고 어, 좀 정확한 좀 포인트 위주의 어, 진행을 간다면, 자, 이 정지 자세 중심을 꼭 잘 익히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보니까 쉬워 보이죠? 한번 해보세요. 안 해보신 분들은 이 자세를 지금 오래 유지 못할 거예요. 왜? 중심 능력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정지 자세에서 자, 뭐 하나, 어, 자, 둘, 뭐 이렇게 해도 좋고, 아니면 무언가를 잡고 이 정지 자세가 최소 한 오 초 이상은 버틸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정지 자세를 잘 만들어 주세요. 여기서 유의할 점은 대부분이 상체가 숙여집니다. 상체가 앞 열로 숙여지던가 뭐 일로 너무 과하게 숙여지던가 바르게 서지 못하기 때문에 이 파워 브레이크 자체가 우리가 딱 시행했을 때 중심이 틀어지거나 자, 잃는 그런 부분이 생긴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 정지 자세가 잘 되신다면 두 번째로, 자, 어, 제가 아까 전방에서 잡았지만 아마 대부분이 제가 강습을 해보니까 뒤에서 잡는 power brake가 좀 더 어, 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잡는 방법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자, 요렇게 뒤로 가서 여기 중심, 그 다음 발쭉. 자, 처음에 저속에서 이렇게 발을 내리다 보면 밀리는 느낌이 아니라 지면을 탁탁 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금방 그렇게 났죠. 어, 제가 못해서가 아니라 일부러 보여드린 거죠. 자, 다시 이렇게 가서 중심을 잡고 착. 자, 지금은 약간 밀렸죠. 자, 제가 이렇게 두 가지 과정을 보여드린 게 뭐냐, 툭툭 걸릴 때도 있고 어쩌다 금방같이 조금씩 밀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슬로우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어, 다시 영상으로 어, 보여드릴게요. 자, 보셨죠? 어, 자, 이렇게 차이점이 있는데 이게 됐다 안 됐다 해서 판단을 하지 마시고 계속 하세요. 무수히 많은 방법으로 계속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어, 이상하네. 자, 이제 이쪽에서 또, 또 해보고, 또 여기서, 또 여기서 또 이렇게 해보고, 자, 조금씩 밀리기 시작하죠. 또 여기서 또 수, 자, 이렇게 하다 보면 밀리는 시점이 오는데, 이 밀리는 시점을 빨리 찾으려면 이 낮추는, 이 주행이 되는 이 다리를 상당히 좀 각도를 많이 낮춰주시고, 그 다음에 미는 발이 서 있는 게 아니라, 자, 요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자, 인엣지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 서 있으면 아까 같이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턱턱 걸리는 느낌이 날 거예요. 지면에 꾹 눌러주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떠버린다 그러면 탁탁 걸릴 거예요. 한번 볼까요? 대충 놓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부러 했다기엔 너무 자연스럽죠? 자, 이번에 한번 꾹 눌러 볼게요. 자, 여기서 가서, 자, 꾹 눌러준다. 자, 밀리죠. 그래서 어, 이런 좀, 어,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지 못한 동작에서 이런 슬라이드 같은 거는, 어, 조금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보호대 꼭 잘 착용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중요한 포인트, 이제 오른발이 저항이 걸리는 powerbrake 같은 경우 왼발, 자, 확실한 중심, 그리고 아까 그 자세 연습, 그 다음 오른발로 꾹 눌러주는, 어, 그 부분까지 잘 하신다면 솔직히 이게 가장 큰 세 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그 이후에 뭐 변형된, 아까 제가 뭐 처음 보여드렸던 뭐 전방에서 몸을 틀면서 뭐 이렇게 미는 거라든가 뭐 여러 등등등 뭐 C-stop도 있고 power brake가 응용된, 자, 다른, 어, 동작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게 다, 어, 연계나 응용이 되려고 하면 일단 기본 이 power brake부터 잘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 연습을 하실 때는, 오우, 낙엽, 자, 하실 때는 지금은 모르겠다, 여기가 좀 누구한테는 좀 까끌까끌한 바닥이 될 수도 있지만 가급적이면 좀 부드럽고 미끄러운 바닥을 어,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오늘 powerbrake 제가 뭐 맘만 먹으면 한 이십 분 삼십 분도 뽑아 먹을 수 있지만, 자, 여러분들 그런 거 싫어하기 때문에 제가 간략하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 어, powerbrake 대해서 한번 알려봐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마무리는 어, 그럼 이런 power brake가 또 어떻게 응용되고 또 어떤 여러 어, 동작들이 있는지 어, 그런 거 좀 틀어놓고 저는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아, 날이 이제 많이 어, 추워졌습니다. 이제 겨울인데 여러분들 자, 햇볕 있는 곳에서 좀 충분히 어, 워밍업 하시고 그 다음 천천히 스케이팅 안전하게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비스트 인라인이었고요. 저는 또 다른 인라인 관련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